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오늘은 여름 패션 하울 바캉스 휴양지 편을 가져왔어요. 이제 7, 8월에는 방학도 있고 휴가 시즌도 있고 국내나 해외여행 많이들 가실 것 같아서 그럴 때도 입기 좋은 그런 바캉스 아이템들 추천드리려고 다양하게 가져왔는데 그럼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beachwear로 입기 좋은 지지비샤의 리본 sleeveless 스커트 셋업이에요. 저는 지지비샤는 여름 하면 꼭 떠오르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저도 굉장히 잘 입고 있는 지지비샤 원피스가 있는데 여기가 소재감이 되게 좋아요. 특히 이런 바캉스에 어울리는 beachwear나 비키니 이런 제품들도 굉장히 잘 만드는 브랜드인데 이런 무드 자체도 엄청 화려하기보다는 좀 잔잔하고 담백한 그런 바이브가 굉장히 힐링인 브랜드인데요. 이 제품은 이제 컬러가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 제가 선택한 제품은 살짝의 teal기가 있는 그런 teal blue 느낌의 오묘한 컬러감이라서 엄청 매력적이고요. top은 이렇게 backless 느낌으로 된 halter neck 디자인이고 이렇게 스트링을 목 뒤로 묶어서 착용해주는 형태예요. 그리고 스커트도 기장감이 굉장히 길게 떨어지는데 허리 부분을 스트링으로 묶어주면 되고 양옆에 깊게 슬릿이 나 있어서 걸어다닐 때도 굉장히 편안하고 또 이렇게 리본으로 귀엽게 묶어서 연출을 해줘도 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신축성이 좋은 그런 제품이라서 좀 드레시한 느낌으로 입기 좋아요. 그냥 요것만 입기 조금 심심하다 그럴 때 요즘 또 유행하는 레이어드 스커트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살짝 둘러주면 또 색다른 느낌으로 연출하기에도 좋고 이 top 제품 같은 경우에는 데님 팬츠를 매치해서 살짝 볼 캡이랑 이렇게 같이 써주면 또 색다른 느낌의 beachwear를 완성할 수 있어서 아주 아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도 원피스인데 요거는 이렇게 엄청 강렬한 컬러의 레드 원피스예요. 자라의 타이트 핏 원피스인데 데일리로 착용하기에는 살짝 어려울 수 있는데 또 여행 갔을 때는 이런 포인트 컬러도 되게 색다른 느낌으로 입기 좋고 사진도 잘 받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입어주면 좋은데 요거는 근데 이제 소재감이 신축성이 없다시피 하는 그런 제품이라서 몸에 이렇게 딱 감기는 실루엣은 아니에요. 그런데 허리는 잡혀있는 이런 실루엣이고 넥라인도 스퀘어 넥으로 엄청 깊이감 있게 파여있으면서 그리고 바스트 부분에도 이렇게 절개랑 다트가 들어가 있어서 옷 자체가 살짝 bodyline을 만들어주는 그런 핏감이라서 입었을 때 몸매를 좀 예쁘게 만들어주고 대신 엄청 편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포인트로 사진 예쁘게 찍기 좋은 꾸꾸꾸 느낌으로 착용해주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자크미스 애프터파티에서 제니님이 이런 레드 컬러감의 원피스를 착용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닷가 갔을 때도 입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swimwear인데 수영복은 아니고 이렇게 cover-up 제품이에요. 파이시스라는 swimwear 브랜드 제품인데 비키니를 단독으로 입기에는 살짝 부담스럽거나 좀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때 이제 걸쳐주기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가디건은 이렇게 굉장히 crop하게 떨어지는 기장감에 long sleeve라서 또 타는 걸 좀 방지해주는 그런 사란타템으로 착용해주기 좋고 여밈은 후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고정력 있게 입을 수 있는 점이 좋았고 스커트는 이렇게 string을 묶어서 착용해주는 형태예요. 이게 colorway가 다양한데 컬러별로 같은 톤의 비키니 세트가 나와 있어요. 비키니에 이렇게 세트로 입어주면 더 예쁠 것 같고 저처럼 그냥 sleeveless나 bra top에 입어줘도 충분히 beachwear 느낌이 낭낭하게 스타일링을 하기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제품도 파이시스 제품인데 이거는 이렇게 쇼츠예요. 이것도 이제 swimwear 위에 cover-up 제품으로 입어줘도 되고 그냥 daily wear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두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이 gray가 조금 더 rare해서 이 제품으로 선택을 했어요. 이것도 이제 물놀이 할 때 입을 수 있게끔 소재가 굉장히 가벼운 이런 나일론 소재인데 자칫하면 살짝 후줄근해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옆쪽에 레이스 trimming이 들어간 디자인이라서 굉장히 포인트가 되면서 좀 요즘 느낌으로 트렌디하게 입기 좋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바지 안쪽에도 이렇게 mesh 소재로 덧대어져 있어서 좀 더 편안하게 이제 안정감 있게 착용하기 좋고 이런 가벼운 팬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머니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이제 양옆에 포켓이 있어서 그런 점도 이제 마음에 드는 포인트였어요. 비키니 위에 입거나 아니면 뭐 계곡 같은 데 갈 때도 그냥 티에 이렇게 바지 입어줘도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올여름에 정말 정말 빠질 수 없는 트렌드인데 스카프 제품이에요. 올여름에 스카프 스타일링이 완전 트렌드인데 이렇게 목에 매는 게 아니라 머리에 둘러주는 이런 스타일링인데 굉장히 심심하고 무난할 수 있는 룩에 끝 차이로 되게 멋스러워지는 무드를 내기 좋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또 animal 패턴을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헤일리 비버의 이런 느낌이 좋아가지고 자라의 이런 leopard 패턴의 스카프를 데려왔는데 이 제품은 끝부분에 이렇게 레드 포인트로 들어간 배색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헤드 스카프가 은근히 또 활용법이 되게 다양해요. 이렇게 얼굴 전체를 감싸줘도 좋고 아니면 머리에 좀 두건처럼 묶어줘도 좋고 아니면 둘둘 말아서 살짝 헤어밴드처럼 또 연출을 해줘도 되게 예쁜데 원하는 느낌으로 좀 다양하게 시도해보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요거는 확실히 leopard가 주는 그런 살짝 힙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처럼 이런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 가지 제품은 이건 이제 조금 더 무난하면서 모던한 화이트 베이스에 다양한 컬러가 들어간 게 아주 아주 멋스러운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거는 이제 leopard처럼 빡세진 않기 때문에 좀 더 쉽고 다양한 룩에 활용을 하기 좋을 것 같고 이 제품은 특히 소재도 silk-like 그런 소재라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다음으로 여름에 바캉스 할 때 또 없어서는 안 될 아이템이 모자잖아요. 제가 최근에 보고 예쁘다고 생각한 제품이 있는데 뢰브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신생 브랜드라서 저도 알게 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genderless 캐주얼 브랜드이고 의류부터 액세까지 전개를 하는데 특히 모자를 되게 예쁘게 하더라고요. ball cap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랜드 value를 떠나서 핏이 안 예쁘면 일단 손이 안 가고 안 써지게 되는 그런 카테고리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써봤는데 핏이 너무 괜찮았어요. 여기 앞에 모자 챙 길이도 7cm가 넘는 그런 넉넉한 챙 길이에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옆에 가로폭이 또 넓어야지 모자는 썼을 때 얼굴이 되게 소두처럼 작아 보이는 핏이 나거든요. 이 부분이 굉장히 넉넉해서 핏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이제 뢰브가 다 적혀져 있는 큰 로고 모델이고 하나는 이렇게 조금 더 귀여운 느낌으로 들어간 이 라이트 블루 컬러는 피그먼트 워싱이 들어간 빈티지 무드가 낭낭하면서도 여름에 착용하기에도 너무 예쁘고 또 특히 바캉스 같은데 이제 포인트를 주고 싶으신 분들께 이런 청량한 느낌의 이 제품 너무 추천드리고 이 제품은 seasonless하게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조금 더 데일리하면서 시크한 그런 무드로 착용하기 예쁜 제품일 것 같아요. 모자를 쓰고 스카프를 또 얼굴에 매주면 훨씬 더 요즘 느낌의 그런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서 올 여름 바캉스에는 이런 코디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제품들은 데일리 피스이면서 또 여행 가서도 예쁘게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그런 아이템들을 보여드릴 건데 먼저 이건 라케이크 제품인데 레이어드된 sleeveless top이에요. 요즘 레이어드가 워낙 유행이다 보니까 이렇게 아예 레이어드가 되어서 나오는 제품들이 엄청 많은데 네이비 컬러에 안쪽에는 이제 halter neck 디자인으로 된 나시가 레이어드된 디자인이고 이 안쪽에 나시가 만약에 밝은 퓨어 화이트였으면 조금은 무난했을 것 같은데 이게 살짝 빈티지한 느낌으로 좀 이런 누런 느낌의 화이트예요. 그래서 이런 게 저는 마음에 들었고 소재는 스판성이 엄청 좋은 소재감이라서 착용했을 때 편하게 입기 좋고 앞쪽에는 라케이크 로고 자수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이 특히 이제 컬러감이 데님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데님 팬츠 아니면 저처럼 데님 쇼츠에도 두루두루 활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또 이렇게 스카프를 머리에 둘러서 좀 더 해변 느낌으로 살짝 해적 같기도 한데 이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주었어요. 다음 제품은 아옵트의 floral unbalance sleeveless top이에요. 여행 가면 화이트템은 살짝 국룰이잖아요. 바다를 가든 숲을 가든 어디서나 사진빨을 굉장히 잘 받기 때문에 좀 필수로 챙겨야 되는 아이템인데 이 제품은 이렇게 플로럴 패턴으로 된 소재라서 자체로 포인트가 되는 그런 top이에요. 요즘 또 많이 착용하는 레이스 시스루는 비침이 너무 많아서 속옷도 애매하고 안에 뭐 나시를 입어줘야 되거나 하는데 이거는 이제 비침이 좀 적기 때문에 속옷만 입고 부담 없이 입기 좋고요. 나일론 혼방 소재라서 굉장히 쫀쫀하고 몸매를 잡아주는 그런 실루엣이지만 이렇게 답답하지 않게 입기 좋고 넥라인도 boat neck인 것도 마음에 들었고 sleeveless인데 그냥 입어도 되고 뭐 한쪽 어깨를 내려줘도 되고 한쪽을 또 이렇게 꼬아서 입어줘도 되고 조금씩 변형을 주기 좋은 다양한 스타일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top입니다. 제가 같이 코디해준 이 제품도 아옵트 제품인데 요즘 너무너무 잘 입고 다니는 팬츠예요. 이렇게 요즘 버뮤다가 또 핫한데 이 제품은 살짝의 디테일들이 아주 멋스러운 제품이에요. 실루엣이 전체적으로 A라인으로 점점 와이드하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옆쪽에 사이드 패널 디테일이 있어서 좀 더 여유로운 실루엣이 되게끔 핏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밑단도 이렇게 러프한 느낌으로 데끼 처리가 되어 있는데 또 올이 풀리지 않게 스티치가 쳐져 있는 이런 꼼꼼한 디테일 이런 것도 이제 마음에 드는 그런 포인트예요. 기장감은 원래도 좀 있게 나왔는데 저는 좀 더 low rise로 착용을 하고 싶어서 사이즈를 크게 갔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무릎 아래까지 더 내려오는 loose한 핏으로 좀 완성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이 더 유니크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은 이제 조금 더 easy wear 느낌의 제품들을 보여드릴 건데 에이카 화이트의 모닝카페 티입니다. 에이카 화이트가 이제 그래픽 티셔츠가 괜찮은 게 또 엄청 많아서 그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제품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요거는 백이 포인트인 그런 티셔츠예요. 그래서 놀러 갔을 때 특히 입기 너무 예쁜 그런 디자인이고 이 모닝카페 시리즈가 colorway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컬러마다 메뉴가 다르고요. 컬러 배색도 다 다른데 이렇게 굉장히 조화롭게 들어가서 보시고 취향에 따라서 먹고 싶은 메뉴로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밝은 컬러감의 light melange gray라서 뭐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그런 색감이고 앞쪽에는 살짝 밝은 컬러감의 블루, 뒷판에는 이제 좀 더 어두운 톤의 네이비랑 라떼 이런 DTP가 굉장히 조화롭고 또 캐주얼한 느낌이라서 좋고 이게 이제 유니섹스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니까 사이즈 베리에이션도 다양한데 저는 M 사이즈를 했을 때 살짝 loose한 핏감으로 입기 딱 좋았어요. 제가 같이 착용해준 팬츠는 이 키르시 시어서커 밴딩 팬츠예요. 올여름에 파자마 팬츠가 굉장히 트렌드라서 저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요거는 이제 파자마 쇼츠 느낌으로 편하게 입기 좋지만 조금 더 만듦새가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보기만 해도 이제 시원한 이런 얇은 blue pin stripe에 이제 여름하면 빠질 수 없는 이런 시원한 시어서커 소재로 제작이 되었고요. 기장감이 너무 짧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고 또 편하게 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안감도 들어가 있고 양옆에 포켓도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핀턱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이 전체적으로 캐주얼하지만 너무 홈웨어스럽지 않은 그런 부분이라서 daily wear로도 입기 좋을 것 같고 허리에 달린 이런 스트링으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답니다. 다음 제품도 이지하게 입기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 착용을 하고 있는 이 팬츠, 락케이크의 레이스 라인 two-way jogger인데요. 블랙 컬러의 sweatpants인데 옆 라인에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간 게 너무 포인트로 귀엽고 예쁜 디자인이에요. 기장감이랑 핏감이 굉장히 이제 길고 루즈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sweatpants를 크면 클수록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필수로 보는 포인트가 밑단에 스트링이 있느냐 없느냐인데 이거는 이제 스트링이랑 스토퍼가 있는 디자인이라서 스트레이트 핏으로도 입을 수 있고 조여가지고 조거로도 입을 수 있는 이런 two-way 스타일인 점도 아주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이게 고밀도 쭈리 원단이라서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한여름에 입기에는 좀 두꺼운 재질이긴 한데 여행 가면 차 타고 이동하거나 기차를 타거나 또 해외여행 갈 때는 비행기를 타잖아요. 비행기 탈 때는 또 굉장히 따뜻하게 입어줘야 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가벼운 티셔츠 입고 셔츠 같은 거나 얇은 아우터 살짝 걸쳐주면 완전 공항 룩으로 안성맞춤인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은 또 바캉스에서 신기 좋은 신발인데 여밈의 이지고잉 슬리퍼예요. 이게 실버 컬러로 작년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때도 포인트로 예쁘겠다 싶긴 했거든요. 근데 올해 마침 저 같은 블랙 러버를 위해서 블랙 컬러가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기존 모델에서 굽도 좀 높아지고 디테일들이 더 리뉴얼 되었다고 해서 좋더라고요. 블랙 컬러지만 좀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이렇게 광택감 있는 소재예요. 저는 요거는 이제 기능보다는 그냥 미적으로 좀 예쁜 스타일링을 하기 좋은 신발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신어보니까 착용감이 엄청 편했어요. 이게 쿠션이 들어가서 이렇게 엄청 폭신폭신하고 또 쪼리는 이 발가락 사이가 엄청 중요한데 여기가 잘못하면 되게 아프잖아요. 그래서 길들이는 시간도 필요하고 이 제품은 여기가 이제 굉장히 말랑말랑해서 처음 착용했을 때도 되게 편안했어요. 대신 이게 좀 쿠션감이 있다 보니까 걸을 때 살짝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애기들이 신는 삑삑이 신발 느낌이 조금 날 수 있다. 이게 물에 젖어도 된다고 하는데 장시간 노출되면 소재가 손상될 수 있다고 하니까 워터 슈즈까지는 아니더라도 바닷가에서 가볍게 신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 바캉스 백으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저희 언니가 사온 제품인데 제가 보고 너무 예쁘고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볼앤체인이라는 일본 브랜드인데 지속 가능성을 중시하는 친환경 쇼퍼백을 제작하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에코백을 애용하시는 그런 매니아분들 사이에서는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알로하 모델인데 아래쪽에 하와이 느낌이 낭낭한 훌라댄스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자수 퀄리티가 근데 너무 좋고 소재는 폴리인데 이게 낙하산을 만드는 소재라고 해요. 그래서 엄청 튼튼하고 그리고 방수도 되는 소재라서 여름에 되게 최적화된 가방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스트랩 부분도 로프로 되어 있는데 엄청 두껍고 짱짱해서 이렇게 내구성은 아주 좋다. 여기 보니까 컬러도 엄청 다양하고 자수 디자인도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취향에 맞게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해변 느낌 나는 알로하나 아니면 하와이 모델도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이세영 님이 최근에 올리신 그 바캉스 룩에도 이 가방을 들고 계시던데 이런 느낌으로 입어줘도 아주 예쁜, 그리고 사이즈는 미니, medium, large 이렇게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미디움 사이즈예요. 근데 저는 얘보다 조금 더 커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또 바캉스 휴양지 아이템들을 다양하게 보여드렸는데 저도 소개를 하다 보니까 얼른 놀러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생기는 그런 영상이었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국내든 해외든 꼭 안전에 유의하시고 조심히 건강히 재밌게 예쁘게 인생샷 마구마구 건져오시는 그런 여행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